미국 바이든 정부가 우리나라를 민감 국가로 분류한 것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장이 커진다고 하는데 우리 최시진 앵커, 이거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좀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비상계엄과 여권발 핵무장론이 이러한 미 정부 조치를 부추겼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치권 등에 따르면 미 에너지부는 이른바 에스씨엘 목록으로 불리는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 최하위 범주에 해당하는 기타 지정국에 한국을 포함시켰으며 내달 십오일부터 이 조치가 발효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아, 이게 민감 국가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핵 확산 금지 조약 의무를 준수해야 되는데 준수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네.
어, 이게 민감 국가로 그렇게 지정되면 상당히 그, 어, 불이익을 받, 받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우리나라 연구자가 예를 들어 미국과 첨단 기술 분야에서 협력할 때 큰 제한이 따르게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어, 주로 어떤 것들에 문제가 있습니까?
한국이 미 에너지부가 지정한 민감국가로 등재될 경우 향후 양국 간 인공지능, 핵, 원자력 등 주력 및 첨단 산업군에서 기술 협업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 예, 그 많은 것이 지금 문제가 있네요. 그러니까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한마디로 해서 에이아이나 첨단 기술 협력이 제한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맞,
그렇죠?
맞습니다.
그다음에 핵에너지 등 이런 첨단 산업군에 대해서 제약이, 제한이 될 우려가 있다. 이런 적입니다. 그, 이런 조치들이 만약에 실질적으로 일어난다고, 지금 이런 조치는 아직 일어나지 않고 있는데, 일어날 가능성은 어떻습니까?
네. 네. 최근 국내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미 정부는 이 조치가 사실이라면서도 양국 간 교류나 첨단 기술 협력에 별다른 변동사항은 없을 것이라며 안심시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양국 정부 또는 기업 간 교류가 단절되는 조치는 아니지만 방문이나 협력의 경우 사전 검토 절차를 거친다고 검토 절차를 거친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러면 아직까지 뭐, 그 바이든 정부가 우리를 민감 국가로 분류는 했지만, 분류는 했지만, 이게 뭐, 어, 민감 국가로 분류되면서 당해야 되는 그런 어떤 그, 어?
네. 네.
우리 어떤 이런 협업이라든가, 아, 이런 것들은 아직 당하지 않고 있네요. 그렇죠?
네.
어, 그렇, 그렇습니다.
이는 바이든 전 정부가 한미일 동맹을 강조하며 윤 대통령을 자국으로 초청해 공식 일정을 진행했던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충격적인 조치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전 정부는 퇴임 직전 이러한 조치를 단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게 지금 어쨌든 간에 우리가 민감국가로 그 선정이, 민감국가로 분류했다고 하면, 분류했다고 하면 지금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될 텐데, 지금 정부 차원에서 대처를 하고 있습니까?
네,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미국에 갔을 때 승인 절차를 밟아야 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국내 정치권에서는 이를 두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논란으로 인한 국내 정세 불안과 여권발 핵무장론을 감안한 결정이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 그럼 결국은 지금 우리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논란으로 인해서 지금 이게 공백 상태가 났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공백 상태가 나서 지금 이런 그 외교적인 아주 큰 그런 외교적인 문제를 빨리 아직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고 보고 있네요. 그렇죠?
네.
예.
실제로 미 에너지부는 자국 안보와 직결될 수 있는 핵 문제와 관련해 핵 자강론 등 공격적 스탠스를 보이는 북한, 중국, 이란, 쿠바 등을 민감 국가로 지정해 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과 대만 등도 핵 자강론을 주장한 국가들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 민감국가로 분류된 나라가 아주 대표적인 나라가 북한과 중국, 그 다음에 러시아라고 볼 수 있죠.
그렇, 그렇습니다.
이란, 쿠바 등이라고 하는데, 어, 이런 아주 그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반도 자유민주주의 진영 최전선에 있는 한국이 민감 국가로 분류된 것은 국제적으로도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건 다시 말해서 외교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게 외교의 공백 상태가 지금 있는데 참 여러 가지 지금 큰 문제입니다. 지금 나라 국내 사정으로 인해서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국익에 많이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윤 대통령이 직무 정지된 만큼 이러한 대중대사를 처리할 외교 컨트롤 타워가 부재하다는 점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외교 정부가 이를 언론 보도를 통해서야 인지한 것은 취약한 정보력의 문제로도 지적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니 이거를 이렇게 중대한 문제, 우리나라가 민감국가로 분류됐다라고 이렇게 중대한 문제를 외교부가 그 외교부하고 현 정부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았다라는 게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아직 미 정부가 이 같은 조치를 취한 정확한 배경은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최대 동맹국인 미국의 이 같은 옐로카드는 혼돈의 국내 정세와 맞물려 우리나라의 경쟁력 저하를 부추길 수 있다는 점에서 국가적으로 총력 대응에 나서야 할 사안이라는 지적이 대-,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야, 큰일입니다. 미국도 우리하고 최대 동맹국가라고 하는 미국이 우리나라를 민감국가, 민감 국가로 이렇게 분리한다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우리, 우리, 우리가 협력하고 받아야 될 그런 여러 가지 혜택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제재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중차대한 경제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중차대한 그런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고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왜 우리를 민감국가로 분류했는지조차도 우리가 아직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렇게 한심한 이런 지금 사태에 대해서 참 진짜 개탄할 노릇입니다.
네. 네. 그렇죠.
안찬호 기자였습니다.
네.
서울매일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